부가가치세 세무조사 사례를 설명드립니다. 납세자는 리베이트를 제외한 금액은 허위가 아닌 실지 거래라고 주장을 하면서 세무조사를 받았습니다. 매출처를 세무조사하는 과정에서 매입 세금 계산서를 검증하는 과정에서 파생이 된 세무조사입니다. 갑작스럽게 세무조사가 진행되는 과정에서 리베이트를 제외한 거래를 입증할 자료가 준비가 되지 않은 상태에서 계속해서 조사가 진행되고 업체는 당황한 상태에서 거래를 입증하지 못하고 끌려다니게 되었습니다. 조사 과정을 자세히 설명하면 조사 과정에서 전문가의 배석이 없는 상태에서 진행이 되었습니다. 일반 법률, 의료 법률 전문가의 외부적인 판단으로 진행된 것 또한 패착입니다. 세무 전문가의 판단이 없는 상태에서 정황 증거로 대응을 하다 보니 구체적인 자료가 준비도 되지 않고 제시도 되지 않았습니다. 조사 결과는 납세자에게 불리하게 나왔으며 현재로서 추가 납부세액에 대한 자금 부담이 심합니다. 조세불복을 진행하고 있으나 승소 가능성은 희박한 상태입니다. 부가가치세는 신고 과정이 중요합니다. 세법은 특수한 법률 체계를 가지고 있는 분야입니다. 세무조사는 조사 경험이 있는 전문가의 조언이 필요합니다.